예, 오늘의 표현 시간입니다. <laughs> 예, 아직도 좀 어색하긴 한데 오늘의 표현 hit the books라는 표현입니다. Hit the books. Hit, H-I-T, 때린다는 뜻이죠. 그래서 hit the books, 책을 때린다. 뭐 좀 부정적인 표현일 것 같은데 공부를 때려친다 뭐 그런 건가? 그럴 수 있지만 사실은 이게 공부를 한다는 뜻입니다. 스터디랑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. Hit the books는 뭐 우리나라도 뭐 그런 표현 쓰기도 하지, 뭐 냉면 한 그릇 때릴까? 뭐 이런 말 하기도 하는데 뭐 같지는 않지만 그런 맥락에서 나온 말이 아닌가 그렇게 싶습니다. 사전을 보면은 hit the books는 뭐 그냥 책을 보거나 그냥 책 보고 공부하거나 이 정도가 아니고 진지하게 공부한다, 뭐 열심히 집중해서 공부한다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영영 사전들을 보면요. 그러니까 뭐 냉면 한 그릇 때린다는 것처럼 책이나 한번 때리자 뭐 이런 게 아니고 제대로 딱 자리 잡고 앉아가지고 진지하게 열심히 공부하는 게 hit the books다. 그래서 때린다는 표현을 쓰지만 대충 하는 건 아니다 하는 것들을 좀 알아둬야 될 것 같고요. 예문은 I'm going to hit the books tonight. 오늘 밤에 공부 좀 해야 돼. 나 열심히 해야 돼. 뭐 그런 거. 공부하겠어 하는 거. 아니면은 뭐 You better hit the books. 너 공부 좀 해야 돼. If you want to pass the exam. 그 시험 통과하려면은 공부 좀 해야 돼. 그럴 때 hit the books. 아니면은 I gotta go home. 나 집에 가야 돼. And hit the books. 가서 공부해야 돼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. 뭐 어렵진 않습니다. 그냥 hit the books 하면 되니까 어렵지 않은데 응용 표현이 있습니다. 응용 표현은 pound the books 이런 표현이 또 있어요. Hit라고 하면, hit이라고 하면은 이제 때리는 건데 hit이 그냥 한번 딱 때리는 거라면은 pound는 막 두들기는 거죠. 빡빡빡빡 때리는, 두들기는 건데, 그래서 pound the books는 더 열심히 하는 걸 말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이런 표현이 있다 하는 건 아니고요. 어차피 뭐 hit the books도 이게 이제 formal한 그런 공식적인 자리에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은 아닌데 pound 역시 hit the books에서 파생된 좀 더 강조한 표현이긴 하지만 뭐 이걸 사전에서 찾거나 하는 그런 표현으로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숙어처럼 외울 건 아니고요. 그냥 들으면은 아, 그렇게 쓴 표현이구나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Hit the books가 뭐 일종의 슬랭이지만 은어지만 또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고 있고요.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자주 나옵니다. 특히 이제 청소년들이 쓰는 표현으로, 아니면 대학생들 쓰는 표현으로 자주 나오고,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나쁜 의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. 공부한다는 뜻이고, 그러니까 외워두셨다가 적당한 데 한 번씩 딱 써먹어 보면은 아, 현지인스럽다, 영어 잘하는구나 하는 느낌을 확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편하게 어려운 자리에서도 쓰는 게 나쁜 표현은 아니니까 쓰셔도 된다는 거 함께 말씀을 드리고요.
예, 4J 플레이스님 hit the road도 말씀하셨네요. Hit the road도 출발한다, 이제 간다, 뭐 이런 표현이죠. 예. 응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뭐 hit the books를 pound the books로 하는 것처럼 또 hit the books 대신에 hit the road 하면 출발한다, 이렇게 된다는 것도 예, 말씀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